청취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정말이지 20세기 철학 지형도를 뒤흔든 책, 루트비히 비트겐슈타인의 논리철학 논고 이야기인데요. 근데 오늘은 좀 특별하게 본문 전체가 아니라 그 관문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 바로 버트런드 러셀이 쓴 서문을 집중적으로 파헤쳐 볼까 합니다.
네, 그 유명한 러셀 맞습니다. 뭐랄까, 당대 최고의 지성이자 어떻게 보면 비트겐슈타인의 스승격이었잖아요. 그 러셀이 정말 어렵기로 소문난 제자의 책을 어떻게 읽고 또 어떤 부분에선 감탄하고 어떤 부분에선 고개를 갸웃했는지 그 속내를 한번 들여다보는 거죠.
맞아요. 그래서 논고나 비트겐슈타인이 좀 낯설다 하시는 분들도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러셀이라는 정말 최고의 가이드가 있으니까요. 이 복잡한 철학 이야기도 훨씬 말랑말랑하게 다가갈 수 있을 거예요. 오늘 목표는 딱 그겁니다. 자, 그럼 러셀 따라 한번 유쾌하게 떠나볼까요?
좋습니다. 이 러셀의 서문은요, 단순한 추천사가 절대 아니에요. 논리철학 논고라는 정말 거대한 산을 오르기 전에 꼭 필요한, 뭐랄까, 아주 정교한 지도 같은 거죠. 러셀 본인이 논리학과 철학의 대가였기 때문에 그의 해설이 비트겐슈타인을 이해하는 데 아주 결정적인 실마리를 제공하거든요.
지도라 비유가 딱이네요.
네, 오늘 저희는 러셀이 비트겐슈타인의 어떤 점을 보고 와, 이건 정말 중요한 철학적 사건이다 이렇게 높이 평가했는지, 또 반대로 어떤 부분에선 좀 솔직하게 아, 이건 좀 지적으로 불편하다, intellectual discomfort 이렇게 느꼈는지 그 양쪽을 다 살펴볼 겁니다.
아, 불편함까지요?
특히 비트겐슈타인이 말할 수 없는 것, 예를 들면 윤리나 뭐 신비주의, das Mystische 같은 영역에 대해서는 침묵해야 한다 이렇게 말할 때 러셀이 던지는 그 예리한 질문들, 거기에 주목하시면 더 재밌을 거예요. 자, 그럼 러셀의 눈을 빌려서 논리철학 논고의 심장부로 함께 들어가 보시죠.
좋습니다. 그럼 러셀이 딱 짚어주는 이 책의 가장 큰 질문, 거기서부터 시작해 볼까요? 바로 이거죠. 대체 논리적으로 완벽한 언어란 뭘까? 사실 우리가 매일 쓰는 말은 좀 애매하잖아요. 제가 아, 오늘 날씨 진짜 좋네요 해도 듣는 분이 생각하는 좋은 날씨랑은 또 다를 수 있고요. 러셀이 바로 이 지점을 파고드는 거죠.
그렇죠. 그 애매함.
네. 비트겐슈타인은 이런 애매함을 싹 없애고 문장 하나가 정확히 하나의 의미만 딱 갖는 그런 이상적인 언어. 러셀 표현으로는 정확한 상징 체계, accuracy symbolism. 이걸 찾으려고 했다는 거예요.
맞아요.
러셀은 이 완벽한 언어가 갖춰야 할 조건 두 가지를 딱 강조하는데요. 첫째는 문법 자체가 말도 안 되는 소리, 그러니까 넌센스가 끼어들 여지를 주면 안 되고, 둘째는 각 기호, 뭐 단어 같은 거겠죠. 이게 아주 명확하고 유일한 의미를 가져야 한다는 거.
네, 명확성. 아주 중요하게 봤죠.
그리고 언어의 가장 근본적인 역할은 세상의 사실, 팩트를 긍정하거나 부정하는 것이라고 봤어요.
러셀은 이 점을 부각시키면서 어떤 문장이 특정 사실을 주장하려면 그 문장의 구조랑 실제 사실의 구조 사이에 뭔가 공통된 틀 같은 게 있어야 한다. 이게 비트겐슈타인의 핵심 아이디어라고 소개합니다.
그렇죠. 그게 바로 출발점이죠.
네, 가장 중요한 뼈대라고 러셀은 딱 짚어주는 겁니다.
바로 여기서 비트겐슈타인의 가장 유명하고 어떻게 보면 가장 근본적인 주장이 터져 나오는 거죠. 러셀이 아주 명쾌하게 설명하듯이 언어는 세계의 그림, picture라는 생각. 바로 이겁니다.
아, 그림 이론. 네.
네. 문장은 현실의 축소판 모형, 모델이고 문장을 이루는 단어 같은 요소들은 현실 세계의 대상, 오브젝트들에 딱딱 대응한다는 거죠.
그냥 대응만 하면 되는 건가요?
아니요, 그게 다가 아니죠. 중요한 건 문장과 그것이 그리는 사실 사이에는 반드시 공유되는 논리적 형식, logical form이 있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러셀은 비트겐슈타인이 직접 든 비유를 인용하면서 설명하는데요. 이게 아주 기가 막혀요.
어떤 비유인데요?
생각해 보세요. 악보, 그리고 그 악보로 찍어낸 레코드판의 소리꼴, 또 스피커에서 나오는 음악 소리. 겉모습은 전혀 다르잖아요.
네, 다르죠.
근데 그 밑바탕에는 동일한 논리적 구조가 깔려 있다는 거예요. 러셀은 이걸 또 기하학의 투영에 비유하기도 해요.
투영이요?
네. 어떤 도형을 다양한 각도에서 빛으로 쏘아 다른 평면에 비춰도 원래 도형이 가진 본질적인 투영적 속성, projective properties는 그대로 남는 것처럼요. 그러니까 문장이 사실을 제대로 그리든 참, 아니면 잘못 그리든 거짓, 이 근본적인 논리적 형식은 반드시 공유되어야 한다. 이겁니다.
와, 악보랑 음악 비유는 진짜 귀에 쏙 들어오네요. 아까 근데 여기서 기묘한 반전이 있다고 하셨잖아요.
네, 바로 그 지점입니다. 러셀이 아주 예리하게 포착해낸 부분인데요. 비트겐슈타인은 이 문장과 사실이 공유하는 공통된 논리적 구조, 즉 그림 형식, form of representation 그 자체는 언어로는 절대 말할 수 없다고 주장합니다.
말할 수 없다, 보여줄 수만 있다.
그쵸. 마치 거울이 세상을 비출 수는 있지만 거울 자체의 그 비추는 방식을 거울 안에 담을 수는 없는 것처럼요. 이 형식은 언어를 통해 오직 보여질 뿐이라는 겁니다.
왜죠? 왜 말할 수는 없는 거죠?
왜냐하면 그 형식에 대해 우리가 뭐라고 말을 하려고 해도 그 말 자체도 결국 똑같은 형식을 사용해야 하니까요. 일종의 자기 순환에 빠지는 거죠. 러셀은 이 말할 수 없음과 보여줌의 구분이 비트겐슈타인 철학을 이해하는 아주 중요한 열쇠라고 강조합니다.
아하, 그러니까 언어라는 도구로 그 도구 자체의 작동 원리를 설명할 수는 없다, 뭐 이런 거군요.
와, 정말 흥미로운데요. 그럼 그 언어가 그린다는 세계는 구체적으로 뭘로 이루어져 있을까요? 러셀은 비트겐슈타인의 설명을 따라서 세계는 그냥 사물, thing들의 모음이 아니라 사실, 팩트들의 총합이라고 말합니다.
네, 1.1 명제죠.
여기서 사실도 그냥 사실이 아니에요. 더 이상 쪼갤 수 없는 가장 기본적인 사실을 원자적 사실, atomic fact, Sachverhalt이라고 하고 이런 원자적 사실들이 둘 이상 합쳐진 복합적인 사실을 그냥 사실, fact Tatsache라고 구분한다고요.
맞습니다. 구분이 중요해요.
러셀이 아주 친절하게 예를 들어주는데 소크라테스는 현명하다는 문장은 하나의 원자적 사실이면서 동시에 그냥 사실일 수도 있지만 소크라테스는 현명하고 플라톤은 그의 제자이다. 이건 두 개의 원자적 사실이 합쳐진 복합적인 사실이지 그 자체로 원자적 사실은 아니라는 거죠. 뭔가 딱 떨어지는 느낌인데요.
그렇죠. 논리적으로 분해하는 거죠.
그리고 이 가장 기본적인 원자적 사실을 구성하는 최소 단위가 바로 대상, object라고요. 이 대상들이야말로 세계에 변하지 않는 실체, substance고 더 이상 분석되지 않는 가장 단순한 것이라고 합니다.
네, 세계의 실체.
러셀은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서 설명하죠. 우리가 경험적으로 자, 이게 바로 그 대상이야 라고 딱 짚어내긴 어려울지 몰라도 마치 과학자들이 눈에 안 보이는 전자의 존재를 이론적으로 가정하듯이 이 대상이라는 개념은 논리적으로 꼭 필요하다고 말이죠.
필요하다. 왜죠?
왜냐하면 복잡한 것은 반드시 단순한 것들로 이루어져 있어야 한다는 논리적인 요구 때문이라는 거예요. 즉, 문장이 의미를 가지려면 결국 이름과 대상이라는 가장 기본적인 단위까지 분석되어 내려가야 한다는 거죠.
아, 그렇군요. 논리적 필연성이군요. 자, 그럼 이런 복잡한 논의 속에서 철학은 도대체 뭘 해야 할까요? 비트겐슈타인의 대답은 상당히 파격적입니다. 철학은 자연과학처럼 세상에 대한 새로운 이론이나 지식을 막 내놓는 그런 학문이 아니라는 겁니다.
러셀이 이 점을 아주 명확하게 짚어줘요.
이론이 아니면 뭔가요?
비트겐슈타인에게 철학은 이론이 아니라 활동, activity며 그 목표는 오직 하나, 사상의 논리적 명료화, logical clarification of thoughts라는 거죠.
활동이라고요? 와, 정말 새로운데요. 그럼 기존의 그 수많은 철학 문제들은 다 뭐가 되는 거죠? 뭐 선이란 무엇인가 이런 거요?
그렇죠. 비트겐슈타인은 대부분의 전통적인 철학적 명제나 질문들이 사실은 우리가 쓰는 언어의 논리를 오해했기 때문에 생긴 뭐랄까 헛소리에 가깝다고 봤습니다.
헛소리요? 좀 심한데요? 아, 그렇죠. 러셀이 비트겐슈타인의 예를 인용하는데요. 가령 선은 아름다움보다 더 동일한가, 덜 동일한가 이런 질문 말이에요. 이런 질문 자체가 근본적으로 잘못되었다는 겁니다.
단어들이 문법적으로는 맞는 것처럼 보여도 실제로는 의미 있는 질문의 형태를 갖추지 못했다는 거죠.
아, 뭔가 형태만 있고 알맹이가 없는 질문이다.
네, 그런 셈이죠. 따라서 철학의 결과물은 그럴듯한 철학적 명제꾸러미가 아니라 기존의 명제들을 명료하게 만드는 과정 그 자체라는 겁니다. 마치 안개가 자욱해서 흐릿했던 생각의 풍경에 명확한 경계선을 긋고 구분하는 활동과 같다고 할까요?
비유가 멋지네요.
러셀은 비트겐슈타인이 서문에서 쓸 그 유명한 문장, 말할 수 있는 것은 명료하게 말해야 하고 말할 수 없는 것에 관해서는 침묵해야 한다. 이게 바로 이런 철학관을 압축적으로 보여준다고 해석합니다. 결국 철학의 임무는 언어 비판을 통해 의미 있는 말과 의미 없는 말을 아주 날카롭게 구분해내는 것, 그거죠.
철학이 세상을 설명하는 게 아니라 언어를 명료하게 하는 활동이라니 정말 기존관념을 확 뒤집는 생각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일상에서 쓰는 복잡한 문장들 있잖아요. 뭐 이고 이다 또는 이거나 이거나 같은 것들. 이런 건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네, 그 부분도 중요하죠.
러셀은 비트겐슈타인이 이런 복잡한 명제, 그러니까 분자적 명제, molecular proposition은 모두 기본적인 원자 명제들의 진리함수, truth function이라고 주장했다고 설명합니다. 쉽게 말해서 복잡한 문장의 참거짓 값은 오직 그 문장을 이루는 기본 문장들의 참거짓 값에 의해서만 결정된다는 거죠.
그렇죠. 예를 들면
예를 들어 비가 오고 바람이 분다는 문장은 비가 온다와 바람이 분다가 둘 다 참일 때만 참이 되는 것처럼요.
네, 논리곱이죠.
그런데 잠깐만요. 제가 아까부터 좀 궁금했던 건데 철수는 지구가 둥글다고 믿는다 이런 문장은 좀 이상하지 않나요?
아, 믿음 문장. 네, 그게 문제죠.
제가 그렇게 믿는다고 해서 진짜 지구가 둥근 것도 아니고 제가 안 믿는다고 지구가 네모가 되는 것도 아니잖아요. 심지어 지구가 둥글다는 명제가 참이냐 거짓이냐와 상관없이 철수가 믿는다는 사실 자체는 또 별개인 것 같고요.
맞아요. 러셀도 정확히 그 점을 지적합니다. 이런 믿음 문장들은 겉보기에는 단순한 진리함수로 분석하기가 어려워 보인다고요.
그럼 비트겐슈타인은 이걸 어떻게 설명했나요? 포기했나요?
아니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비트겐슈타인은 이것마저도 결국 진리함수 이론으로 설명될 수 있다고 봤다는 겁니다.
정말요? 어떻게?
러셀은 비트겐슈타인의 설명 5.542가 워낙 함축적이고 어려워서 자기도 좀 쩔쩔맸다는 뉘앙스로 이야기하면서 자신이 예전에 제시했던 이론을 빌려와서 해설을 시도합니다. 핵심 아이디어는 이렇습니다. A가 P라고 믿는다는 문장은 사실 A라는 사람과 P라는 사실 사이의 직접적인 관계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뭐죠?
그보다는 P라고 쓰인 문장 자체, 이것도 하나의 사실이죠. 뭐 단어들의 배열 같은, 와 그 문장이 가리키는 객관적인 사실 P 사이의 관계를 나타낸다는 겁니다.
아, 문장과 사실의 관계.
네, 즉 두 사실 사이의 관계이고 이 관계는 결국 그 사실들을 구성하는 요소들, 즉 단어와 대상의 관계로 환원될 수 있다는 식으로요.
러셀 본인도 솔직히 이 부분은 좀 더 설명이 필요해 보인다고 인정할 정도로 난해한 지점이긴 합니다. 하지만 비트겐슈타인은 어떻게든 자신의 진리함수 이론 틀 안에서 이걸 해결하려고 했다는 거죠. 정말 집요하죠.
와, 진짜 집요하네요. 그 어려운 걸 해내려고 했다니.
네, 러셀 본인도 혀를 내두를 정도였으니까요. 자, 이제 비트겐슈타인 이론에서 파생되는 몇 가지 더 흥미롭고 때로는 좀 충격적인 결론들을 러셀의 시각으로 따라가 보죠. 첫 번째는 인과관계에 대한 건데요.
인과관계요? 원인과 결과?
네, 비트겐슈타인에 따르면 기본적인 원자적 사실들은 서로 완전히 논리적으로 독립적입니다. 따라서 하나의 사실이 일어났다고 해서 다른 사실이 반드시 일어나야 할 논리적 이유는 전혀 없다는 거죠.
엥? 그럼 내일 해가 뜬다는 것도?
그렇죠. 그래서 이런 과감한 주장까지 합니다. 미래의 사건을 현재로부터 추론할 수는 없다. 인과 법칙을 믿는 것은 미신이다.
미신이라고요? 와,
러셀은 이 점을 강조하면서 우리가 내일 해가 뜰 것이다라고 믿는 것은 어디까지나 가설일 뿐, 거기에는 어떤 논리적 필연성도 없다는 비트겐슈타인의 입장을 명확히 전달합니다.
세상에. 그럼 과학 법칙 같은 건 다 뭐가 되나요?
그건 또 다른 복잡한 논의가 되겠죠. 아무튼 논리적으로는 그렇다는 겁니다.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요. 비트겐슈타인은 심지어 동일성, 아이덴티티 개념 자체를 문제 삼습니다.
동일성. X는 Y 같은 거요.
네, 우리가 흔히 쓰는 X는 Y 같은 표현, 즉 X와 Y는 동일하다는 개념이 사실 논리학의 근본적인 부분이 아니라고 주장해요. 등호기호는 논리학의 필수 요소가 아니라는 거죠.
등호가 필요 없다. 그럼 어떻게 하죠?
러셀은 이를 설명하면서 비트겐슈타인은 그냥 처음부터 서로 다른 기호는 서로 다른 대상을 가리키도록 약속하면 충분하다고 봤다고 전합니다.
예를 들면요?
예를 들어 샛별과 개밥바라기가 사실 같은 금성을 가리킨다는 사실은 언어 자체의 문제가 아니라 세계에 대한 경험적 지식의 문제라는 식으로 처리될 수 있다는 거죠. 굳이 샛별는 개밥바라기라는 논리적 명제가 필요 없다는 거예요.
와, 이것도 정말 상식을 뒤엎는데요.
그렇죠. 이런 생각들은 결국 어디로 이어지느냐? 바로 세계 전체, the world as a whole에 대해서는 우리가 아무것도 의미 있게 말할 수 없다는 어쩌면 가장 충격적인 결론으로 이어집니다.
세계 전체에 대해 말할 수 없다고요? 왜죠?
왜냐하면 세계의 경계를 그리려면 우리는 그 경계 밖에서 세계를 조망해야 하잖아요. 근데 우리에게 세계는 그냥 전부인데 그 밖을 어떻게 상상하겠어요?
아, 그러네요.
러셀은 이것을 우리의 시야, field of vision에 비유합니다. 우리 눈으로 세상을 볼 때 시야에 뚜렷한 경계선이 있나요? 없죠. 그냥 시야가 끝나는 곳 너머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을 뿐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논리적 세계 역시 논리적 경계가 없다는 겁니다.
시야 비유, 이것도 확 와닿네요.
그리고 이것이 바로 그 유명한 유아론, solipsism과 연결되는 지점입니다.
유아론, 나만의 존재한다 뭐 이런 건가요?
네, 보통 그렇게 알려져 있죠.
비트겐슈타인에 따르면 유아론이 말하고자 하는 바, 즉 세계는 나의 세계다라는 생각 자체는 어떤 면에서는 옳다는 겁니다. 하지만 그것은 언어로 말해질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보여질 뿐이라고 해요.
또 보여지는 거군요.
네. 러셀은 비트겐슈타인의 결정적인 구절을 인용하는데요. 세계가 나의 세계라는 것은 언어의 한계들, 내가 이해하는 유일한 언어의 한계들이 나의 세계의 한계들을 의미한다는 사실 속에서 드러난다.
어렵네요.
그러니까 내가 사용하는 언어의 논리적 구조와 한계가 곧 내가 경험하고 사유하는 세계의 한계이며 바로 이 사실 자체가 유아론의 진정한 의미를 보여준다는 겁니다. 말로 구구절절 설명할 필요 없이 말이죠.
와, 인과관계 부정의 동일성 기호 제거, 세계 전체에 대한 발언 불가, 그리고 유아론의 재해석까지. 정말 하나하나가 엄청난 폭탄 선언 같은데요. 러셀은 이렇게 비트겐슈타인의 혁명적인 주장들을 충실하게 소개하면서도 그냥 박수만 친 건 아니었죠. 아까 지적 불편함을 느꼈다고 하셨잖아요. 어떤 점들이었나요?
네, 맞습니다. 러셀은 비트겐슈타인의 천재성에 정말 깊이 감탄하면서도 몇 가지 아주 중요한 의문점을 날카롭게 제기합니다. 러셀이 가장 크게 지적 불편함, intellectual discomfort를 느꼈다고 솔직히 고백하는 부분은 바로 이 역설이에요.
어떤 역설이죠?
비트겐슈타인은 말할 수 없는 것에 대해 침묵해야 한다고 주장하면서 정작 자기 책에서는 그 말할 수 없는 것들, 예를 들어 논리 형식, 윤리, 철학 자체의 본질 같은 것들에 대해 엄청나게 많은 말을 하고 있다는 거죠.
아, 그러네요. 말할 수 없다면서 계속 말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는 겁니다. 러셀은 혹시 이게 언어의 계층, hierarchy of languages 같은 개념으로 설명될 수 있지 않을까 하고 조심스럽게 가능성을 열어둡니다.
언어의 계층이요?
네, 즉 어떤 언어, 예를 들어 우리가 쓰는 일상 언어, 대상 언어의 구조에 대해서는 그 언어 자체로는 말할 수 없지만 그 언어에 대해서 말하는 한 단계 더 높은 언어, 메타 언어가 있고 또 그 메타 언어에 대해 말하는 더 높은 메타 메타 언어가 있을 수 있지 않겠냐는 거죠. 뭐 그런 식으로 설명될 여지가 있지 않을까 하는 겁니다.
아하, 그런 아이디어군요.
네. 러셀은 거기서 멈추지 않고 좀 더 기술적인 문제들도 파고듭니다. 예를 들어 총체성의 문제인데요. 비트겐슈타인은 세계 안의 개별적인 대상이나 사실들에 대해서는 말할 수 있지만 모든 명제, 모든 대상처럼 세계 전체를 한꺼번에 포괄하려는 듯한 개념은 말할 수 없는 신비적인 영역, mystical로 넘겨버리거든요. 근데 러셀은 여기서 좀 논리적으로 명쾌하지 않은 부분이 있다고 느끼는 거죠. 모든 명제는 이러이러하다 같은 말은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하냐는 겁니다.
그것도 그러네요.
또한 수학에서 다루는 무한수 transfinite numbers의 문제 역시 비트겐슈타인의 이론 체계 안에서 아직 충분히 만족스럽게 설명되지 못하고 있다고 지적합니다. 이런 부분들은 좀 더 정교한 보완이 필요해 보인다는 게 러셀의 냉정한 평가입니다.
그렇군요.
존경하는 제자이자 동료의 작업이지만 비판할 점은 아주 예리하게 짚어내는 러셀의 모습이 정말 인상적입니다. 하지만 이런 비판에도 불구하고 러셀의 최종 평가는 정말이지 극찬에 가깝죠.
네, 맞습니다. 이 이론이 궁극적인 진리를 담고 있는지 아닌지는 둘째치고라도 그 제기하는 문제들의 중요성, 그리고 그 폭과 깊이만으로도 철학사에서 가장 중요한 사건 중 하나로 평가받아 마땅하다고 말하거든요.
와,
러셀은 설령 틀린 부분이 있다 하더라도 이렇게 명백하게 반박하기 어려운 정교한 논리 이론을 구축해낸 것 자체가 엄청난 지적 성취이며 앞으로 어떤 진지한 철학자도 이 책을 그냥 지나칠 수는 없을 것이라고 단언합니다.
대단한 평가네요, 정말.
네, 오늘 저희는 버트런드 러셀이라는 거인의 어깨 위에서 비트겐슈타인의 논리철학 논고라는 또 다른 거인의 세계를 조망해봤습니다. 언어는 세계의 그림이며 그 그림의 형식 자체는 말할 수 없고 오직 보여질 뿐이라는 핵심 아이디어.
네.
철학은 이론이 아니라 언어를 명료하게 하는 활동이라는 혁명적인 주장.
그렇죠. 활동.
그리고 논리학의 명제들은 세상에 대해 아무것도 말하지 않는 동어 반복, tautology. 이지만 바로 그 때문에 세계의 논리적 구조를 드러낸다는 통찰까지. 러셀의 명쾌하면서도 비판적인 해설을 통해 이 복잡하고 심오한 생각들의 큰 그림을 조금이나마 함께 그리셨기를 바랍니다.
네, 덕분에 저도 복잡했던 생각들이 좀 정리된 느낌입니다.
러셀이 던졌던 근본적인 질문들을 다시 한번 떠올려 볼까요? 과연 말할 수 없는 것을 어떻게 보여줄 수 있을까요? 비트겐슈타인은 자신의 책 전체를 통해 그것을 보여주려 했지만 러셀은 그것이 과연 논리적으로 만족스러운 답변인지 의문을 제기했죠.
그렇죠.
그리고 세계 전체나 모든 것에 대해 말하는 것이 정말 불가능하다면 우리는 그런 개념들을 어떻게 사용하고 이해해야 할까요? 러셀이 슬쩍 제시했던 언어의 계층 아이디어가 혹시 실마리가 될 수 있을까요?
생각해 볼 문제네요.
청취자 여러분께서는 오늘 러셀의 안내를 따라가면서 어떤 부분이 가장 흥미로우셨나요? 혹은 아, 이 부분은 정말 알쏭달쏭하다 싶었던 지점이나 더 깊이 파고들어 보고 싶은 궁금증이 생긴 부분이 있다면 그것도 좋겠습니다.
네, 비트겐슈타인의 생각은 정말 곱씹을수록 새로운 질문과 영감을 주는 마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러셀의 서문을 통한 이 지적 탐험이 여러분께도 그런 즐거운 자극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러셀의 서문은 단순히 논고를 요약해주는 것을 넘어서 비트겐슈타인이라는 거대한 사유와 직접 대결하고 씨름하면서 우리에게 또 다른 생각의 길을 열어주는 정말 멋진 안내서였네요.
맞습니다.
최고의 가이드였죠.
자, 그렇다면 이 모든 논의는 결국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줄까요? 어쩌면 비트겐슈타인은 언어로 말할 수 있는 것의 한계를 아주 명확하게 그음으로써 역설적으로 그 한계 너머에 있는 말할 수 없는 영역, 뭐 예를 들면 윤리나 미학, 삶의 의미와 같은 가치들의 소중함과 중요성을 더욱 부각시키려 했던 것은 아닐까요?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러셀이 느꼈던 그 미묘한 지적 불편함은 어쩌면 바로 이 지점, 명료한 논리의 세계와 침묵해야 하는 가치의 세계 사이의 긴장에서 비롯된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이 질문을 여러분께 마지막 생각거리로 남겨드리면서 오늘 탐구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좋은 질문입니다.
다음에 더 흥미로운 주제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